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우리 전라남도 여수에 사시는 강창민 구독자님께서 사연을 보내주셨어요. 낚시로 생선을 잡았을 때 회를 이제 거의 떠서 오시거나 뭐 거기서 대가리를 찍어서 오시거나 이제 가져오셨을 때 집에만 오면 회가 물렁물렁하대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숙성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업장에서는 숙성을 어떻게 하는지, 그리고 이제 숙성법에 관해서 요즘에 좀 많이 화두가 되고 있는 츠모토식 이 노즐을 이용해서 보이시나요?
오.
이 노즐을 이용해 가지고 이제 피를 완벽하게 이제 제거하는 거하고 이제 신경을 이제 딱 찔러 가지고 사후경직을 늦추는 그 용도로 하는 와이어예요. 그래갖고 이거 쿠팡 같은 데 보면 10,000원도 안 하고 이게 신케지메용 와이어 치면 나옵니다. 낚시를 이제 가시는 분들 있죠. 이거 하나씩 사세요. 무조건 낚시 가시는 분들. 오늘 이제 광어로 할 건데 얘 이제 낚시에서 딱 걸려 나왔어. 자, 광어를 잡을 때는 여기 보시면 여기 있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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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쪽을 잡으면 얘가 많이 못 움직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 대가리 뒤쪽 있잖아요. 요쪽 여기서 칼을 이렇게 찔러주면 이제 신경을 쑤실 수 있는 구멍이 보여요. 심장은 또 여기에 있어요. 이쪽에 이제 심장이 있고 여기서 피를 뽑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를 꼭 따주셔야 여기하고 이 꼬리 쪽도 이렇게 해서 한번 꺾어주세요. 이렇게 꺾을 수 있게 이렇게 꺾어줘야 피가 이제 양쪽으로 빠지는 거예요. 이것까지 하고, 자, 이제 배에서 잡으면, 자, 요 와이어를 자, 어디다 꼽느냐. 여기 보시면 이 뼈 보이죠? 척추뼈 보이죠?
네.
요 앞에 구멍 보이시죠?
네.
이 구멍에다가 넣으면은 얘가 지금 난리 쳤죠?
네.
이러면은 잘 찌르신 거예요. 그래서 이쪽에다 이렇게 쑤시면은 얘가 이제 안 움직이죠? 더 이상 신경이 아예 이제 간 거예요. 그래갖고 이 상태로 해서 배에 혹시 공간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S고리를 많이 사가셔서 한 1시간까지는 날씨가 선선하면은 달아놔도 괜찮아요. 30분에서 1시간 정도 매달아 놓으면 피가 자동으로 빠집니다. 물만 좀 이렇게 핏기만 좀 헹궈가지고 집으로 가져오셔가지고 손질을 해서 회를 떠 드시거나 아니면 매장에서 숙성하는 방법처럼 숙성을 해서 드시면은 그래도 생선이 꽤 오래 갑니다. 자, 저희 업장은 이렇게 해서 꼬리 자르고, 여기를 자를 때 칼이 많이 들어가면 쓸개가 터져요. 여기선 칼이 그냥 살짝만 지나친다? 칼이 그냥 지나간다 정도로만 하면 쓸개가 안 터지고 깔끔하게 나옵니다.
아, 다 딸려 나와요.
네, 다 딸려 나와요. 그 다음에 요 손가락 보이시죠? 이거를 이 천장을 훑는다는 느낌으로, 오줌 쌌어요.
어?
천장을 훑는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하고, 알이 빠졌죠? 그러면 여기 이제 피덩어리가 보일 거예요. 이거를 반을 갈라주세요. 반을 갈라주고 아래로 한번 긁어주고 위로 한번 긁어주고, 낚시하시는 분들이 이것까지 해오시면 좋은데 그럴 공간이 없고 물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육지로 나오셔서 이렇게까지 해오셔서 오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까지 하고, 저희 업장 같은 경우는 이 지느러미를 깔끔하게 그냥 정리를 합니다. 이걸 왜 정리를 하냐면 이게 나중에 말려가지고 칼 들어갈 때 칼이 좀 휘어서 들어가는 게 있어서 여기 이제 깨끗이 닦아주고 핏기를 잘 제거해줘야 돼요.
근데 광어는 생각보다 피가 많지가 않네요. 핏기가.
이 안에 많아요. 안에 굉장히 꽤 오래 걸어놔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깨끗하게 닦아서 이제 숙성을 시킬 건데, 왜 노즐은 안 쓰냐 이러실 것 같은데, 노즐은 저걸 이제 츠모토식이라 그래가지고 요 앞에 있죠. 여기 앞에.
네.
여기 이제 앞부분이랑 이쪽이랑 해가지고 물을 이제 뿌려가지고 이 안에 이제 혈관들에 있는 피까지 다 빼는 거예요. 그럼 피비린내가 이제 전혀 안 나서 굉장히 괜찮다 이제 그러는 건데, 저희는 숙성이잖아요. 이게 활어로 먹었을 때는 티가 안 나요. 그러니까 반나절 하루 정도는 와이어로 물 쏘고 해도 육질에 그런 큰 타격은 없는데, 하루 이상 이게 좀 넘어가는 시점부터는 분명히 그 티가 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희 업장 같은 경우는 노즐 사용은 하지 않고 요 정도만 하는 게 가장 괜찮습니다. 살이 숙성하는 과정에서 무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저희도 이제 원하는 어느 정도의 식감은 유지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제가 기술이 없어서 그런 걸 수도 있어요. 이 습지라 그러는데 정육점 같은 데서 쓰는 건데, 이렇게 하면 이제 물기가 최대한 안 나오게 한 다음에 저희는 이제 이 등에다가 요걸 붙여요. 요걸 붙이고 이 배 쪽에다가 해동지를 꼭 말아서 넣어주세요. 저는 이렇게 해서 저녁에 한 번 더 갈아줘요. 저녁에 한 번 더 갈아줘요. 이게 바로 싸자마자 물이 깨끗하게 닦았는데도 살짝 나오죠. 공기가 안 들어가는 게 가장 중요하고, 온도는 1에서 영하 1도, 1에 영상 1에서 영하 1도에다가 보관을 하는 게 가장 좋더라고요. 김치냉장고 같은데 이렇게 해서 넣어놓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것도 이렇게 해서 넣어놓고 냉장고 문을 열었다 닫았다 하시면 안 돼요. 그게 제일 중요합니다. 자, 이게 이제 3일 숙성한 광어입니다. 이게 이제 오늘 쓸 거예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광어는 오로시 할 때 이 칼이 여기까지 자기가 봐서 손바닥 반, 손바닥 반 여기까지는 천천히 와주세요. 이 칼이 엔가와 쪽에 많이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엔가와 살이 날아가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쪽 있죠? 관절 같은 건데 여기서 많이 날려먹어. 칼이 밑으로 가거나 뼈가 부러지거나. 그래서 일단 첫 번째는 칼을 관절 있는 데까지 넣어주고, 관절 있는 데까지 넣어주고, 엔가와만 바닥으로 눌러가지고, 엔가와만 이렇게 바닥으로 눌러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러면 이 위는 연결이 돼 있고 여기는 엔가와가 다 떨어졌지. 그러면 이 위 연결된 데다 칼을 놓고 관절 있는 부분까지만 오로시를 한다 생각하고, 그 다음에 이 관절 넘어간 데다가 칼을 붙이고 그대로 내려주는 거예요. 그대로.
자, 이제 보통 업장 같은 경우에서도 이제 스키비키 해놓은 거는 엔가와를 따로 분리해서 껍질을 벗기거든요. 근데 얘는 이제 그렇게 안 하고 이 꼬리 쪽에서 얘도 여기까지는 살살살살살살 이렇게 밀어줘요. 그러면은 여기서 탁탁 쳐주세요. 한 두 번만 이렇게 치면 얘랑 얘랑 완전히 지금 분리가 됐죠.
네.
그러면 손가락 이 두 개를 이렇게 잡으시면은 얘가 울어요. 가운데 손가락으로 얘를 펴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완전히. 그러면 여기다가 칼끝을 걸어 놓고 바닥에 누르면 그대로 칼을 사선으로 내려주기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나와요. 이제 광어가 갈비뼈 제거해주고 튀어나온 쪽 이렇게 해서 대각선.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낚시하시는 분들하고 업장 둘 다 숙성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렸어요. 츠모토식을 하냐 안 하냐, 회를 드시는 분들하고 숙성회를 드시는 분들의 차이기 때문에 뭐가 본인이 딱 정답이다라고 말씀하시는 거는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러니까 오늘은 숙성법에 대해서 알려드렸고, 낚시 가시는 분들 와이어 하나 꼭 사십시오. 10,000원도 안 합니다, 쿠팡에서. 그걸 하셔야 육질이 좋은 고기를 집에 가져가실 때 사모님들이 한 번 더 보내줍니다. 여수에 계신 강창민 구독자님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도 안녕.